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나와 있는 이서희 특파원입니다. ICPC World Final 대회에 진출하는 선수들을 취재하기 위해서 인천공항에 함께하고 있는데요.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면서 앞으로 저희가 들려드릴 이집트에서의 소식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경유지인 카이로에서 만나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장장 열세 시간의 비행을 마치고 지금 여기 카이로에 도착을 했는데요. 룩소르로 들어가기 전 ICPC World Final 선수들과의 인터뷰 현장 지금 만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안용현이고 이번에 그 ICPC World Final에서 숭실대를 대표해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숭실대학교 일구학번 이성서이고요. 그 비록 지금 졸업은 했지만 이천이십일 년에 그 진출했던 월드 파이널이 이제 열려가지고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어, 힘들긴 한데 그 앞으로 대회 일정이 굉장히 기대가 돼서 힘든 거를 다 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환승을 중간에 세 번이나 해가지고 좀 굉장히 정신적으로 피곤하기도 하고 입국 심사 과정에서도 좀 여런, 저런, 이런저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어떻게 잘 이겨내서 대회에 참가할 수, 잘 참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대회가 진출하고도 삼 년이나 지나가지고 열리는 대회라 너무 오래 지나서 실감이 잘 나진 않는데요. 어, 그래도, 어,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어, 최선을 다해 봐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대됩니다.
네, 저는 좀 졸리긴 한데 비에서, 비행기에서 푹 자는 걸로 푹 쉬고 올게.
화이팅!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숭실대학교 학생기자단 프레스 십사 기 기자 유지원입니다. 오늘 ICPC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먼저 자기소개와 간단한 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숭실대학교 이십 학번 오주원입니다. 저희 팀명은 Longest Path to World Final이라는 이름인데요. 저희가 이 대회를 준비하던 시점에 그 작년에 세계 대회를 아슬아슬하게 떨어져가지고 그 의미를 담고 또 저희가 그 다음 연도에 졸업하는 선배가 있었는데 그 선배 이름도 함께 <laughs> 의미를 담고 싶어서 이렇게 가장 긴 경로를 가진 그 세계 대회까지의 경로라는 의미로 그런 팀명을 정했습니다.
아, 네. 한국 대표로 숭실대뿐만 아니라 다른 학교 분들도 함께 참가하셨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김동현이라고 하고요. 이제 저희 팀명은 Happy Last Dance라는 팀명인데 졸업하기 전에 마지막 ICPC Regional 참가라는 뜻에서 그냥 마지막으로 한번 열심히 해보자 라는 의미로 Happy Last Dance라고 지었는데 이렇게 어쩌다 보니 세계 대회까지 진출하게 되어가지고 되게 잘 지은 팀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리고 기술 쇼케이스 및 chill zone이 열렸는데 잘 즐기고 계셨나요? 인상 깊었던 부스가 있었는지 궁금해요.
저 같은 경우는 저기 제트브레인스 회사에서 열린 부스가 조금 인상 깊었는데요. 이 단축키를 맞추는 게임이 있었는데 저희가 하나도 몰라서 잘 맞추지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젯브레인즈 회사에서 진행한 부스가 되게 인상 깊었는데요. 네, 저는 사실 이제 졸업하고 회사에서 일하면서 실제로 젯브레인 아이디이를 쓰는데도 단축키를 잘 몰라가지고 아, 이번 기회에 좀 더 반성하고 단축키 많이 외워서 일 더 잘할 수 있게 좀 배워야겠다 싶은 생각도 들었고.
좋은 성적 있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내일 개막식에서 만나요.
슝기자가 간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ICPC World Final 개막식이 열리는 룩소르 신전에 나와 있습니다. 오전에는 선수들과 함께 카르나크 신전에 방문해서 룩소르의 문화 유적지를 탐방을 했었는데요. 신전을 이렇게 저녁에 보니 또 색다른 느낌인 것 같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선수들과 함께하는 ICPC World Final 개막식 현장 함께 보시죠.
Of the I C P C International Collegiate Programming Contest, please welcome Soongsil University.
Right, um, uh, conforming is the A I assistant. So uh, next one, Cambridge for Education. So let's just get into, um, so for example, let's say you do a refactor and rename, uh, you get suggestions. And first of all, you get the suggestions.
안녕하세요. 이곳은 화웨이에서 주관하는 ICPC 챌린지 현장입니다. 우리 선수들도 이 챌린지에 함께 했는데요. 간단한 챌린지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방금 하고 왔던 ICPC 화웨이 챌린지는 ICPC 후원사인 화웨이에서 이벤트 같은 느낌으로 ICPC 대회 직전에 하는 그러한 대회였습니다.
네, 그럼 본 대회와의 차이점은 어떤 것이 될까요?
이번 화웨이 챌린지에서는 하나의 주어진 문제만 풀면 되지만 그 문제가 정확한 답을 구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최대한 정답에 가깝게 더 좋은 답을 구하는 사람이 높은 순위를 차지할 수 있는 그러한 문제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번
챌린지 한 줄 평 부탁드릴게요.
재밌는 문제를 풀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아, 이번 성적은 조금 아쉽지만 이번에 오는 아이씨피씨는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 음.
저는 현재 콜롬비아에서 삼 학년으로 재학 중인 임은혜라고 하고요. 지금 아이씨피씨에서 operating 팀에서 스태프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준비해왔네, 아예. 어, 저는, 아, 저는 임용환이라고 하고요. 어, 저는 영어 이름은 크리스찬 림이고, 어, 지금 저는 아이씨피씨에서 인턴십 매니저로 일하고 있고, 그다음에 요번 월파에 처음 왔는데, 그, 요번에 그, Competitive Learning Institute라고 해서 거기서 이제 심포지엄이 있는데 거기서 talk도 좀 맡게 됐고, 콜롬비아에서도 지금 head coach로 있어서 아마 잘 해보려고 노력 중이긴 한데, 아직 그 잘 하려면은 좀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 번도 월파에 나온 팀은 아닌데 이번에 많이 나오고 해서 되게 아, 그동안 열심히 정말 많이 했겠구나라는 그 마음 하나가 정말 와, 학교 대단하다라는 게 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그 한국 안에서 이제 코딩 대회나 이런 거에 있을 때 숭실대에서도 여러 대회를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고, 그다음에 그 클럽 activity도 꽤 활발한 걸로 알, 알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그 나정희 군처럼 이제 그 엔아이피씨나 이런 큰 대회에서 이제 출제위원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고 해서 제가 봤을 때는 potential이 굉장히 많은 걸로 그 비춰지는데, 어, 그 모습이 저는 사실 콜롬비아랑 좀 비슷한 생각을 들었어요. 콜롬비아도 사실 그렇게 막 정말 대회를 잘하는 팀 아니, 아니었지만 제가 이제 와서 좀 potential을 늘려보자 이런 취지에서 좀 열심히 하려고는 하는데, 그런 입장에서 보면은 아, 비슷한 그 입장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아는 그 지인들이 한 두세 명 있는데 그 친구들이 숭실대를 학부를 나왔거든요. 근데 되게 지금 잘 나가고 있어서 아, 이게 정말 potential이 큰 그런 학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어우, 그 앞으로 이제 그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 다들 화이팅 하시고, 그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어, 나정희 분, 분? 그 선수, 선수분처럼 잘 이제 커나갈 수 있으면은 훌륭한 인재가 될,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미래가 상당히 밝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엔아이피씨라는 대회도 있고, 그다음에 그게 좀 그 덩어리 키우려고 하는 대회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되게 그 미래가 밝다고 네, 생각합니다.
Soongsil University.
숭실대 화이팅!
Uh, my name's William, and I am uh, participating from C M U. Uh, I'm currently a second year. Uh, been doing competitive programming for a few years now. It's uh, tiring, but also it goes by pretty fast if uh, you're enjoying it. I think we had some fun. Yeah, the problems were good. We did our best. I think that was enjoyable. Yeah, I've spoken with Aaron uh, off the contest area. He, he's very, very smart. I, I know his uh, entire team is, and well, I, I just look forward to participating with them again. I C P C fighting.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ICPC World Final 대회를 마치고 마지막 행사인 시상식장에 와 있는데요. 이렇게 영상을 끝내기 전에 저희들의 소감을 한마디씩 이야기해보자면, 일단 저는 ICPC 대회라는 게 아무나 올 수 없는 대회라는 걸 알기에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뜻깊었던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Please welcome JetBrains Senior Vice President of Investments, Research and Education, Andrei Ivanov.
지원 씨는 어땠나요?
네, 저는 우리 숭실대학교의 위상을 해외에서 직접 확인해 볼 수 있어서 우리 학교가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또 아이씨피씨라는 대회 일원으로 참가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집트 룩소르에서 ICPC World Final 소식을 전해드린 프레시 유지원
이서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